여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뭐 사진 찍느라 동영상 촬영하시느라 뭐 정신이 없네요. 하지만 저희는 기분 좋습니다. 아주 오늘 이게 마지막 공연 날 이렇게 마지막까지 이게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참 3시 공연이 어떻게 보면 대기 시간 맞추기 어려운 시간인데 정말 누굴 사랑합니까? 데니안. 누굴 사랑합니까? 우리 넓은 날 무지개를 보면 내 마음 춤다 연극 사랑하시죠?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때문에 오늘 저희들도 힘이 나고 아주 의욕이 넘치고 막 눈물이 좀 글썽였습니다. 이 마지막에 참 이렇게 아쉬운 건가 봐요. 하지만 또 그래도 누굴 또 보러 오셨습니까? 우리 또 데니안 보러 오셨잖아요. 데니안의 또 인사말 한번 들어보지 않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일단 저에게 조은우를 만나게 해준 우리 극단수, 네, 구태환 연출님께 감사드리고, 네, 그리고 연습하고 공연하면서 선생님과 선배님들 그리고 또 이렇게 후배님들한테, 네, 뭐 연기뿐만 아니라 뭐 인생을 또 배우게 되는 계기가 된 것 같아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아직 안 끝났습니다. 네, 저희 대구 공연도 있고, 네, 또 지방 공연 이제 계획 중인데, 네, 그때도 여러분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 네, 제가 극단수의 1.5기예요. 네, 정말 1.5기로서 앞으로도 극단수와 함께 또 더 좋은 작품 계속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리고 항상 저희 로망이었습니다. 아마 다들 배우들의 로망이었겠지만 우리 전무송 선생님과 함께 언제 무대 한번 서볼까라는 그런 꿈이 있거든요. 정말 우리 아끼시면서 항상 배려하시면서 품어주시면서 아, 이런 게 배우로서의 한 모습이구나. 정말 또 오늘 정교수님께 많이 배워갑니다. 선생님. 선생님하고 또 박수 한번 나눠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사실 오늘 이 연극을 막을 내리면서 우리가 연습할 때 관객 여러분들이 얼마나 즐거워하실까, 즐겁게 못해드리면 어떻게 될까 걱정을 했는데 오늘 이 시간 이 순간 박수와 함성과 저희들을 이렇게 즐겁게 같이 시간을 보내주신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특히 여기에 우리 손주들, 아들 다 전부 열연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 드리려고 애를 쓴 거에 대해서 무척 고맙게 생각을 하고 이렇게 자리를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에게 영광을 돌리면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참 이제 많은 분들이 아쉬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께 어떤 기회를 좀 드릴 수 없나 고민하는데 요즘 그 하루는 뭐 어디든 부산에 대구도 갈 수 있잖아요. 대구에 5월 4일, 5일 영남대학교 첫마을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기 때문에 객석이. <laughs> 그러니까 주위에 여러분들 많이 혹시 못 보신 분들, 이 연극을 좀 알려주고 싶은 분들한테 좀 많이 알려주시고, 뭐 KTX 1시간 반이면 오지 않습니까? 네, 우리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laughs> 그 첫마을에도 아마 여러분의 아름다운 함성과 그 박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정말 또 제 스스로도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손지부장 유튜브 채널 손병호 다 접어 아주 여러분들의 너무나 정말 댓글과 촛대꾸알 때문에 <laughs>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앞으로도 데니안이 또 나올 거예요. <laughs> 하지만 그 이후라도 계속 우리 3화도 만들었거든요. 한 중반쯤에 다시 오픈할 거니까 좀 많이 좀 관람하시고 구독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요. 여러분, 연극이라는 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내가 몸소 시간을 내서 그 사람을 바로 앞에서 볼 수 있는 이 라이브라는 이 즉흥이라는 이 아름다움이 있거든요. 아마 여러분이 사랑한 만큼 우리 여기 있는 모든 배우들도 마찬가지고 특히 데니안 더 좋은 모습으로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아마 여러분께 다가설 것입니다. 정말 데니안은 보면 볼수록 매력적이에요. 아, 미쳐버리겠어. 인간성이 너무 좋아. 어? 어떻게 된 거야? 그만큼 우리도 좀 사랑해줘요. <laughs> 아니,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오늘 이 무대가 뜨겁고 아름다웠습니다. 여러분 감사, 정말 감사드리면서 뜨거운 인사와 함께 마지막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